안녕하세요, 콩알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달 배당 내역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팔월달 많이 줄었어요. 저번 달에 삼백 넘게 받았는데 이번 달은 아쉽게도 티엘티더블유가 좀 작게 나왔죠? 저번 달보다도 나머지 두 개도 좀 작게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JEPI 삼백오십 주에 십사만 칠천 원, JEPQ 삼백오십 주에 십팔만 삼천 원, 그리고 TLTW 오천이백 주 정도에 백사십만 원 정도 받았네요. 그리고 솔미국 배당 다우존스 같은 경우도 사만 육천삼백사십 원으로서 저번 달보다 전체적으로 다 줄었어요. 결과적으로는 이번 달에는 백팔십만 원 정도 배당을 받았네요. 건보료가 이십만 원 매달 나가니까 제피큐를 제외하고 백육십만 원 정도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현재 제가 다 전환한 걸 치면은 뭐 월세에 건보료까지 해서 대충 백십만 원 이상 배당을 받아야 이득인데 주가가 똑같다고 봤을 시 그렇게 보면 대충 오십만 원 정도 이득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상세 내역을 살펴보시면 JEPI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 주에 영 점 삼오죠. 작년에 영 점 이팔인데 살짝 증가는 했습니다. 올해 기본적으로 작년보다는 배당 수익률이 좀 괜찮아요. 제피도 그렇고 제피큐도 TLTW 역시 마찬가지죠. 그래서 배당 수익률은 JEPI 같은 경우 팔 점 오팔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죠. 세금 제외하고 백육 점 사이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JEPQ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영 점 사이였는데 영 점 사사로서 살짝 증가했고요. 삼백오십 주 기준 세금 제외하고 백삼십이 점 영이 달러. 배당 수익률은 십일 점 이 퍼센트네요. 항상 제피큐가 그래도 제피보다는 배당이 높아요. 그리고 TLTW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영 점 이이였는데 영 점 이삼으로서 눈곱만큼 증가는 했지만 살짝 낮긴 해요. 물론 배당 수익률이 십칠 점 일팔 퍼센트로서 깡패긴 합니다. 그래서 세금 제외하고 천이십사 점 오육 달러 들어왔네요. 자, 솔미국 배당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이번 달에 주당 이십팔 원 들어왔고 저번 달보다 많이 줄었죠. 그래서 천육백오십오 주 기준으로 사만 육천삼백사십 원이 들어왔어요. 그대로 배당 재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이번 달에는 오십만 원 정도 추가 입금을 했기 때문에 천칠백오 주까지 늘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배당세를 뺀 실수령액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이제 팔월이 왔고 사 개월 남았습니다. 올해. JEPI 같은 경우는 구백육십사 달러, 제피큐는 천이백십오. 이게 누적이 되면 차이가 좀 크죠? 티엘티더블유는 만 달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환율을 대충 요즘 천삼백구십 원 정도인데 좀 오르락내리락 했지만 천삼백팔십 원으로 봤을 때 제피는 올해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제피큐는 백칠십만 원 정도, 티엘티더블유는 천삼백삼십만 원 정도, 솔은 사십일만 원, 티엠에프는 이백칠십만 원 정도 받았네요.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달 누적 달러 배당 합계는 만 삼천팔백삼십오 점 팔일 달러, 거의 만 사천 달러, 생각보다 많이 받았죠. 토스 기준으로 확인해 보시면 천구백오십오만 원 정도 받았네요. 솔까지 합치면 천구백구십만 원, 대충 이천만 원 채웠습니다. 세전으로 따져보시면 이천삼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이미 이천만 원을 넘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작년부터 금융종합과세 대상자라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총 누적 실수령액은 더해보시면 칠천구백만 원이 됐고요. 대충 팔천만 원이죠. 올해 일억을 채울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에 채권이 조금 회복되나 했더니 그놈의 관세 때문에 다시 또 인플레가 못 잡을 거다 이래가지고 다시 오른 걸 토해내고 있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올해 남은 사 개월 동안 배당이라도 잘 나오길 기도하면서 오늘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배당 내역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달 배당 내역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월 달은 TMF 분기 배당이 있으니까 모르겠어요. 시월 달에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항상 말에 들어오니까 들어온다면 같이 취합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더운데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 찾아올게요. 이상 콩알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